안녕하세요. 해독식탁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곧 명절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명절에 먹는 대표 음식 중에 하나인 갈비를 좀 색다른 방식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단호박 퓨레를 만들어서 매운 갈비로 먹는 단호박 매운 등갈비 구이를 한번 만들게요. 같이 한번 배워보세요. 재료를 소개를 먼저 할게요. 등갈비 1kg 준비하시고요. 단호박 반개, 양파 작은 거 1개, 또 두유, 여기에 양념에 쓸 조림장, 맛간장, 고춧가루, 와인, 또 시럽 이 정도 준비하시고 연겨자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우리 뉴트라이저 패밀리들이 가장 좋아하고 잘 쓰는 오일 코아를 예열을 먼저 할 거예요. 자, 245도에 맞추시고 빈 냄비를 뚜껑을 덮어서 예열을 시작을 할게요. 예, 전기냄비 오일 코아가 예열되는 동안 단호박을 쪄서 준비를 할 건데요. 단호박은 껍질째 아주 깨끗하게 손질을 해서 씻으시고 적당한 크기로 잘 절단을 하셔서 스티머에다가 깔끔하게 쪄내시면 됩니다. 명절에 바쁘시니까 이거는 미리 쪄서 냉동실에다 넣어놓으시고 필요한 만큼 꺼내서 쓰셔도 되겠어요. 자, 이제 오일코아가 다 예열이 됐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에 등갈비 1kg를 자리를 잘 잡아서 앉혀줍니다. 오일코아에 등갈비 1kg를 앉히면 저렇게 양이 지금 딱 맞습니다. 여기에 월계수잎 몇 잎을 또 얹으시고요. 또 생강을 굵은 채를 치시든지 듬성듬성 다지셔서 얹어서 뿌려주시고 뚜껑을 덮어서 초벌구이를 할 겁니다. 한쪽 면을 구워주시고 나면 다음 면을 할 건데 시간은 총 10분을 잡아 놓으시고요. 그 안에 이제 보시면서 앞뒤 초벌구이를 하시면 돼요. 자, 이제 단호박이 끓고 있기 때문에 불을 줄여서 뜸을 들일게요. 예, 시간이 지금 보니까 4분 지났는데 열어봤더니 한쪽이 이미 다 냄비가 예열되어 있었기 때문에 초벌구이가 됐네요. 뒤집어서 또 다른 면을 반대편을 초벌구이를 하시는데 기름이 많은 등갈비라면 여기서 기름이 쫙 빠져서 이제 담백한 갈비가 준비될 거고요. 자, 앞뒤를 뒤집어서 한번 더 구워내시고 잘 구워졌는지 앞뒤를 좀 확인을 하신 다음에 이제 꺼내 놓으시면 됩니다. 자, 오일코아 냄비 뚜껑을 뒤집으면 받침대가 돼요. 그래서 다른 그릇 쓰지 않고 그냥 뚜껑에 받침대가 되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덜어 놓으시고 바닥에 있는 기름기만 한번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시고 나서 다시 지금 초벌구이한 갈비를 냄비에다가 다 넣으시고요. 이제 양념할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자, 제일 먼저 조림장이 들어갈게요. 그 다음에 맛간장하고 여러 가지 재료가 들어갈 건데, 원래는 양념 소스를 할 때는 우리가 보통은 볼에다가 양념을 다 넣어서 한 번에 다 만들어서 쓰시잖아요. 오늘은 명절인데 바쁜데 여러 가지 그릇을 쓰면 설거지도 많고 복잡하니까 냄비 하나에서 그냥 모두 하기 위해서 아주 최소 간단하게 이 과정을 줄이기 위해서 제가 냄비 안에서 그냥 할 거예요. 자, 지금 노란 거 들어간 거는요, 연겨자입니다. 좀 특이하죠? 연겨자가 한 테이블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페페론치노를 좀 부서뜨려서 잘게 부숴서 좀 해줘서 매운맛을 올려줄 거고요. 여기에 마지막으로 이제 아가페 시럽인데, 아가페 시럽이 없거나 꿀을 더 좋아하시면 꿀로 대신하셔도 상관이 없겠어요. 자, 이제 양념이 다 들어갔으면은요, 그냥 묻혀주시면서 충분히 양념들이 갈비에 다 섞여서 양념이 골고루 묻혀지도록만 한번 묻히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양념을 섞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시고 이제 온도계를 다시 맞추시는데 그 전에 육수를 먼저 부을 건데, 만일 여기서 찜을 하실 거면 육수를 한 컵을 부으시고 조림장을 한 테이블 더 넣으시고요. 저는 오늘 구이를 할 거기 때문에 육수를 3테이블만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온도계를 다시 245도로 맞춰놓고 버퍼가 울릴 때까지 기다리죠. 자, 그동안에 단호박이 이제 다 익었어요. 그래서 식혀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니까 지금 어때요? 버퍼가 울려서 뚜껑을 열었더니 바글바글 양념이 끓으면서 계속 스며들고 졸여지고 있죠. 자, 이럴 때 온도를 150도로 낮추시고요. 시간을 10분만 맞춰 놓을게요. 사실은 지금 앞뒤 초벌구이를 했고 또 이미 245도에서 버퍼가 한번 울렸기 때문에 이미 졸여졌어요. 그런데 조금 더 석쇠에서 구운 것처럼 완전한 국물 없는 구이를 할 거기 때문에 자, 오일코의 특징은 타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양념이 탈 염려가 없으니까 한 번 더 졸이는 느낌으로 하시면, 야, 멋지게 이제 구운 것처럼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다 됐으면 잠깐 놔두시고 단호박 퓨레를 이제 준비할 건데, 블렌더에 준비해 두신 양파하고 단호박을 넣으시고요.
두유를 이제 넣어서 퓨레를 만드는데, 두유는 선택하실 수 있어요. 두유의 양은 되직한 퓨레를 하실 때는 좀 적게 넣으시고 흘러내리는 퓨레를 하실 때는 두유를 좀 넉넉히 넣으시면 됩니다. 저는 오늘 유기농 두유를 준비했고 한 6테이블 정도 넣어봤어요. 자, 이렇게 해서 블렌더를 돌리시고 나면 이제 순식간에 단호박 퓨레가 만들어지죠. 네, 되직한 단호박 퓨레가 잘 만들어졌어요. 잘 정리를 하셔서 준비를 해 놓으시고요. 자, 이제 담아낼 접시를 준비하신 데다가 이제 잘 양념에 졸여져서 구워진 등갈비를 이제 세팅을 하세요. 석쇠에 굽지 않았어도 숯불에 굽지 않았어도 분명히 냄비에서 했는데 타지 않고 양념이 잘 졸여져서 완전히 구운 갈비처럼 정확하게 만들어졌습니다. 너무너무 맛있어 보이죠? 정말 화끈하게 매우면서 아주 맛있는 양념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 세팅을 하신 다음에는 이제 만들어 놓은 단호박 퓨레를 얹을 건데요. 저는 오늘 찍어 먹으려고 좀 되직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얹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다른 그릇에 옆에 퓨레를 놔서 찍어 드셔도 되고, 이렇게 간단하게 아무거 있는 걸로 장식을 한번 해서 상을 차리시고요. 저는 이제 먹을 때는 이게 지금 매웠기 때문에 퓨레가 많은 게 맛있거든요. 그래서 퓨레를 완전히 다시 더 덮어서 갈비 위에 퓨레를 완전히 덮어서 먹을 건데요. 이렇게 먹으면 분명히 아주 많이 매운맛인데 매운맛을 별로 느끼지 못하면서 그 양념 맛을 충분히 즐기실 수 있고 너무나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땠어요? 오늘 좀 특별한 갈비를 만들어 보셨나요? 명절에 잘 만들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